토트넘에서도 받았는데 포체티노 위약금 백삼십억 수령. 스포티비뉴스 김건일 기자. 파리 생제르맹에서 경질당한 마우리시오 포체티노 감독이 큰 위약금으로 경질 아픔을 달랠 수 있게 됐다. 미러는 구일 포체티노 감독이 파리 생제르맹으로부터 경질 위약금 천만 유로를 수령한다고 보도했다. 파리는 포체티노 감독과 계약 기간을 일 년 남겨두고 계약을 해지하면서 남은 임금을 위약금으로 내게 됐다. 파리는 유에프에이 챔피언스리그 십육 강 탈락 책임을 물어 포체티노 감독을 경질했다. 포체티노 감독은 전 소속팀이었던 토트넘 홋스퍼에서도 위약금을 받았다. 이천십구 년 십일월 계약 기간을 사 년여 남겨두고 성적 부진으로 경질 통보를 받은 뒤 남은 임금을 위약금 형식으로 수령했다. 해임 당시 육 개월 동안 다른 구단에 부임할 땐 토트넘에 위약금을 내야 한다는 조항이 있었으나 육 개월 동안 팀을 구하지 못하면서 해당 조항은 사라졌다. 미러는 파리가 포체티노 감독을 경질하면서 최근 감독 경질에 지불한 위약금이 삼천삼백만 파운드로 치솟았다고 주목했다. 파리는 포체티노 감독 선임에 앞서 토마스 투헬 감독을 경질하면서 오백구십만 파운드를 위약금으로 냈다. 또 이전 감독이었던 로랑 블랑에겐 무려 천팔백육십만 파운드를 경질 위약금으로 지불했다. 파리는 포체티노 감독과 결별한 뒤 니스 감독이었던 크리스토프 갈티에 감독을 선임했다. 영국 언론들에 따르면 파리를 떠난 포체티노 감독은 최대한 빠른 현장 복귀를 원하며 행선지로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를 바라고 있다. 포체티노 감독은 토트넘에 앞서 사우샘프턴을 지휘한 바 있다. 저작권자 스포티비뉴스. 무단전재 및 재배포 금지.